원정 전야 이벤트가 끝나면 한국 시간으로 오전 9시에 1왕으로 도시 이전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창에서 자세한 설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청 레벨 16 이상의 지도자만 성 이전을 할 수 있습니다. 도시 이전을 하기 전에 9번의 내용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1왕에선 야만인 부대가 26레벨부터 있기 때문에 넘어오기 전 25레벨의 야만인을 사냥하고 오셔야 됩니다. 준비를 마쳤다면 1왕으로 도시 이전을 합니다. 다시 돌아가야 한다면 7번 항목의 내용처럼 지정한 곳으로 도시 이전 아이템을 이용하여 언제든 돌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 있던 자리가 아닌 본인이 속한 왕국의 일정 구역 안에 랜덤으로 도시가 이전됩니다. 두 번째는 잃어버린 왕국에서 연맹은 연맹 요새만 건설 가능합니다. 1왕의 땅에선 연맹센터 요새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센터 요새는 본서버에서 가능한 센터 요새 하나로 깃발을 연결해 놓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1왕에서는 연맹 요새 1번과 2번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 가능한 두 개의 요새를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연맹 요새 1번을 본서버에서 쓰고 있다면 본서버에서 갑자기 요새를 빼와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연맹 요새 1번과 깃발로 연결된 땅들은 빈 땅이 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왕국 내의 다른 연맹들과 별다른 문제가 없다면 1왕이 끝난 뒤 다시 건설하면 되지만 그동안 사원으로 얻을 수 있는 버프 혜택을 못 받게 됩니다. 세 번째는 1왕에서 연맹은 십자군 깃발을 통해서만 영토를 넓힐 수 있습니다. 십자군 깃발은 연맹의 영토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대 500개까지 건설 가능하고 본섭의 깃발 수와는 별개입니다. 각각 500개까지 건설할 수 있습니다. 깃발 10개를 건설하면 연맹원 인원이 1명 추가됩니다. 킹덤전 기간 중에 추가된 인원수는 킹덤전이 끝나고 난 뒤 원래 인원수로 돌아가며 초과된 인원이 다 빠질 때까지 연맹의 가입이 제한됩니다. 1왕에선 깃발 건설 조건에 수정 자원이 추가되었습니다. 수정 자원은 네 번째에 나와 있습니다. 잃어버린 왕국에서는 새로운 자원지인 수정 생산지가 생겼습니다. 잃어버린 땅에 분포되어 있는 이 수정 생산지는 다른 자원에 비해 생산량이 매우 낮기 때문에 모으기가 어렵습니다. 이 자원도 다른 자원과 마찬가지로 깃발을 건설하여 연맹의 소유로 만들면 됩니다.
깃발 건설할 때 수정 자원량은 표시가 안됩니다. 원래는 이 부분에 표시가 돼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나중에 패치를 통해 수정이 조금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수정 자원량은 연맹 창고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저희 연맹은 다른 서버와 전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초소가 열릴 것을 대비해서 최대한 모아놨습니다. 킹덤전이 끝날 때 누적된 연맹 수정은 없어지고 다음 킹덤전 시즌에 새로 다시 모아야 합니다. 그리고 깃발은 처음에는 건설 비용이 적게 들지만 깃발 수의 증가에 따라 건설 비용도 점점 증가됩니다. 수정을 최대한 획득하여 깃발 건설을 해야 되기 때문에 깃발 건설을 많이 해야 하는 상위 랭킹 4개 정도의 연맹이 수정을 최대한 많이 얻고 깃발을 지어 진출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1왕 진입 후 연맹 영토로만 도시 이전 가능하다 되어 있지만 두 가지의 방법으로 영토가 아닌 땅에 도시 이전이 가능합니다. 연맹 영토 이외의 구역은 도시가 공격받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랜덤 텔포입니다. 랜덤 텔포를 사용한다면 연맹 구역만이 아닌 땅에도 랜덤으로 도시를 이전할 수 있게 됩니다. 연맹에 가입되어 있다면 랜덤 텔포는 사용 시 4구역으로 이동됩니다. 4구역이 아닌 다른 구역에서 이동을 원할 경우 우선 그 구역으로 가야 합니다. 그 구역의 소속 왕국의 영토나 연맹 영토로 도시 이전을 한 다음에 연맹을 탈퇴하고 랜덤 텔포 사용 시 현재 도시가 있던 구역 내에서만 랜덤으로 도시가 이전됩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왕국에선 랜덤 텔포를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도시가 공격받을 상황이거나 적군의 근처에 도시 이전을 하기 위해 이 아이템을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같은 왕국의 연맹 땅은 도시 이전을 할 수 있습니다. 파괴된 원정군 요새를 점령하여 재건이 완료가 되면 점령한 연맹장이 속한 왕국은 연맹에 상관없이 소속된 왕국 연맹의 영토로 도시 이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왕국을 통제하여 왕국에 속한 연맹의 영토 색깔을 하나로 통일할 수 있게 됩니다. 재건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번은 적군 영토에 있는 적군의 도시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공격하려는 도시가 깃발에 있는 소속 연맹과 같다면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게임 플레이 중이 아닐 때는 가능한 연맹 영토나 상황에 따라 4구역으로 이동하거나 보호막을 사용합니다. 왕국에 속한 왕국의 영토이지만 본인의 연맹의 영토가 아닌 경우에는 도시가 공격받을 수 있으니 주의합니다. 실제 다른 연맹을 도와주러 갔다가 성이 공격당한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1왕 이벤트는 잃어버린 왕국에서만 완료 가능합니다.
킹덤전 종료 시 이벤트 창이 사라지게 되니 미리 수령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